지난 10일 안산역 인근 선로에서 사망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숨진 남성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하고 수사를 하고 있는데요. 선로에 진입할 수 없도록 보강이 필요하지만 대책은 없습니다. 이제문 기자입니다.
지난 10일 아침 7시쯤 안산역 인근에서 70대 중반의 중국인 남성이 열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숨진 남성의 모습은 승강장 CCTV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승강장이 아닌 다른 곳으로 선로에 진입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선의를 본인이 어떤 들어가고 싶다. 의사가 있으면 충분히 들어가지 않을까요? 담을 넘든지 철조망의 틈을 이용해서 들어가든지.
사고 지점 인근을 확인해 봤습니다. 비상용 출입문은 잠겨 있습니다. 대부분의 안전펜스는 성인 키보다 높게 설치돼 있습니다. 어떻게 70대 중반의 노인이 선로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 안산역 주변에 다소 낮게 설치된 안전펜스가 확인됩니다. 무언가를 밟고 올라서면 들어갈 수 있는 높이입니다. 보강이 필요한 곳이 곳곳에 보이지만 보완 계획은 없습니다.
보강 계획이 있는지에 대한 문의를 주셨잖아요. 지금은 현재는 해당 구간에 보강 계획은 없습니다.
사고 구간은 현재 4호선과 수인선 열차가 운행하고 있고 2025년에는 인천발 KTX도 달리게 됩니다. 방음벽 형태의 펜스 설치가 대안이 될 수도 있지만 계획은 없습니다.
보통 시내 구간에는 방음벽 형태로 돼 있어서 해놓는 그런 펜스들도 있잖아요. 예, 그런 계획이 혹시 없나 싶어서요.
현재 계획 없습니다. 지금까지.
재발 방지를 위한 꼼꼼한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